신기했어요.
곤충이 어떤 점이 그렇게 신기해요?
날개나 아니면은 배나 아니면 몸이 가장 신기했어요.
음, 사람이랑 달라서? 동물이랑 달라서? 음,
네.
날개가 있으면 뭐가 좋을 것 같아요?
날아다니니까 아무데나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응? 날개가 있으면 아무 데나 다 들어갈 수 있어? 비행기 막 여기 막 집에 막 들어오고 막 이래?
그거는 몸집이 작아야.
몸집이 작아야 돼. 지금까지 만나본 곤충 중에서 가장 재밌었던 곤충이 뭐예요?
사마귀요.
사마귀요? 사마귀 왜요?
사마귀는 막 그 손에 막 톱 같은 게 달려있으니까 너무 신기했어요.
음, 사냥의 귀재예요. 그러면 우진이가 가장 싫어하는 곤충은 뭐예요?
바퀴벌레.
바퀴벌레, 바퀴벌레 왜요?
바퀴벌레는 막 끝도 없이 막 오니까.
음, 그러면 다른 벌레가 막 오면은 걔도 싫어할 거예요?
그거는 관찰해봐야죠.
<laughs> 그건 또 봐야 돼야죠. 우진이가 생각하는 그러니까 가장 신기하게 생겼던 곤충은 뭐가 있어요?
그거는 무당벌레예요.
무당벌레가 가장 신기했어요?
네.
왜요?
진딧물들을 먹어주니까요.
어, 진딧물 먹는 것도 알았구나. 무당벌레, 애벌레도 봤어요?
네.
오, 무당벌레, 애벌레도 봤어요.
걔 막 애벌레 막 이거 털 같은 거 달려있잖아요.
음, 아, 제대로 관찰했구나.
내 책에서도 많이 나와요.
요, 그렇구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